그거 해볼 수 있겠는데? 악마덱? 어, 근데 가멧이 살아있네. 그냥 가멧이나 하자. 삐뽀 삐뽀. 와우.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내지 말고 하죠. 어차피 안 지는데 괜히 냈다가 다음 라운드에 아카잠자락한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사립시다.
내 공장에 온 걸 환영하.
나중에 체력이 일 남은 페린한테 지게 되는데 어, 안된다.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비밀이고요.
What? 이골드 주문 내고 영능 무료 reroll, 그 다음에 또 여, 올가미 가져오기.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What? 어차피 죽는디. 무슨 무슨 덱으로 일 등 하심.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해적하다가 블랑시처럼 에라 모르겠다 눈사태 다섯 개 모아서 다 먹여 덱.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비밀이고요.
해적 용족 나가. 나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오, 토큰 좋은데? 하수인 서른다섯 마리 소환해야 한다고요? 수제로 수제로 소환해버려. 난 갤리야. 어떻게든 되겠지.
최선 다해볼게요.
이건 이발하고 싶은데 근데 다음 턴에 갈까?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아, 일 아깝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건든 거 만족스럽다. 야, 너 소환캐구나. 안타깝게 됐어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멧돼지 예언자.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악절연주자. 악절연주자 좋아요.
정말 대단해. 흔들어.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너무 힘들어.
아 그렇네. 죄송합니다. 정일증 연주가 여기다 못 넣었네. 갤리인데 다른 각은 안 보나요? 대게 사렙감에 살 건데요. 뭐 어찌저찌 풀려서 악마를 할 수도 있다? <laughs> 어. 근데 대게 사렙감에 해야 하는 판이야. 얘도 노리고 있잖아. 할 줄 아는 이야. 잠깐만. 문유컵 초대 우승자 엠베이스님이요? 그때도 사렙가멧으로 우승하셨죠. 예. 어느 쪽 사렙가멧이 우승하는지 또 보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소환캐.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계속 흔들어.
여기도 이거 하고 있네. 와. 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왼쪽. 아 진짜. 오, 다행이다. 진짜 위험했다. 십 대 십. 삐뽀 삐뽀.
소질이 있으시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와우. 졸라 맛있네 이거. 뒷블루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최선 다해볼게요.
맞아, 원래는 정찰병 계속 사, 사고 팔고 해야 하는데 바로. 네, 이건 사렙감의 판이기 때문에 무조건 존버를 해야 한다. 이 단계까지. 멧돼지 예언자 뽑으면 뽑고 안 뽑고 차이가 굉장히 크죠. 그 사렙감이지. 멧돼지 예언자가 많이 많이 중요하다.
칠댐 쉿. 아까 그 말이 뼈아팠음. 승우 아빠 뭐요? 그 가면 너프하면 온다는 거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그러니까 가면 패치될 때까지 접는다고. 문제가 많긴 해요. 음. 나도 그 말에 좀 어느 정도 공감이 가긴 해. 솔직히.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무슨 마음인지 모르는 게 아니야. 왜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뭐잉?
도끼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더 날카롭다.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이, 이게 먹고 사례가면에서 갑자기 붉은 주둥이 장군이. 초록색 사성은 가장 먼저 혈석 공급이라 사시는 건가요? 그 피관리용. 어차피 자동 성장 기물이고 그 삼렙 구간에 착한 어린 착한 아이행세권 이거 사잖아요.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착한 아이행세권 사는 거나 사렙 구간에 이 화산방문객 이 서리비늘 사제 이런 거 두 개 사는 거랑 비슷한 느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영상 편집하다가 자아인식한 건가요? 살짝? 아, 내가 진짜 실수가 많긴 하더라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나중에 얻으면 된단 마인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깐족의 껍질 안 깐족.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캬! 와 진짜 이뻐 죽겠다. 어떡하냐?
다음 턴에 하죠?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다해볼게요.
굳이 지금부, 지금 턴부터 할 이유가 없긴 해. 네. 뭔가 세냐? 동물교감제를 엄청 매겼구나. 야수한테 매겼어. 아, 오른쪽을 건들면 안 됐는데요. 잠깐만, 오른쪽만 때리면 안 돼! 씨, 개못 싸우네. 쉣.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켈트 만나서 오히려 좋아. 삐뽀 삐뽀 만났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 쓸모없는 거 이거 팔아버릴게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다 계획대로인 척해. 이봐, 누구 때문이야, 안 거야? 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다 합쳐져라이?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어째서 지면이 가까워지는 거야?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
질풍까지 달아버리자. 맞아요. 저거 혈석 두 개 얻는 거 골라버리면은 손패 꽉 차버려서 램프를 실험해본 적은 없거든요. 손패 꽉 차면 안 들어오는지 들어오는지 혹시 모르니까 손패 맞추려고 좀 일 렙 주문 나눈 걸로 했어요. 일 골드 주문 나눈. 황금이랑 선택 두 번 함? 아니요? 선택 두 번 안 하는데 환생 이미 걸려져 있으니까 질풍 걸, 걸겠다는 얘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렇게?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그냥 앵무도 황금 만들어버리자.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어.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그냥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언제나 늘 얘기하는 거지만 사렙 가멧은 돈 버는 영웅을 하면 짱이다.
꼴들을 드리죠.
돈 버는 영웅 중 최고봉은 갤리다.
다 계획대로인 척해.
황금각 보고 싶은데 안 나오네.
어간마간을 위하여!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나간 사고 팔면 본전이라고? 무슨 나가 말하는 거지? What? 여긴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야, 씨. 멧돼지 예언자 내 거야. <laughs> 어, 돈 다 벌어가지고 그냥 멧돼지 예언자만 샀네 이 자식. 다 뱉고 가라. 아, 소라수지가 얘기하는 거구나.
잘하셨어요.
오케이, 엠비에스님 만나셨고.
계속 압박하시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거 말하는 거지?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밀물과 썰물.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 살 필요가 없다고? 나 사야 한다고 얘기하는 줄 알았네.
야영이 최고라니까.
방금 거는 그 채팅 보고 산 거고 <laughs> 그리고 그 전에 샀던 거는 소환캐 때문에 썼어요. 그냥 깼는데 샀었어요. 아, 이번 라운드 말고 또 있었어. 그건 유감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오늘 하스 전장 내전에서 나왔던 그 리로이 도발, 문윤유님의 리로이 도발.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What? 이상한 사판을 쓰고 있어 이 사람. 돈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벌써 이걸로 끌어다 쓰는 거죠? 음. 이게 갤리와 일반 영웅의 차이랄까? 제피루스 외합 램프, 램프 고르면 되는데 돈복사는 갤리로 하고. 십이 대 미쉿? 좀 재수 없음 아저씨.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안타깝게 된 거지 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신나서 그래, 신나서.
아간마간을 위하여! 아간마간을 위하여! 돼지가 도망갔어요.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정말 대단해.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폭발 악마야? 다 죽겠구만. 여러분 귀 조심하세요. 조금 시끄럽습니다. 앵무의 혈석 두 장? 괜찮은데요? 발라놔야겠다. 어차피 질풍도 있으니까. 음, 폭발도 대비해야 하고. 뭔가 많이 터지긴 하네. 십이 대 미쉿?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햇빛 쬐고 있는 거.
최선을 다해볼게요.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마음을 비워.
야영이 최고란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감마만을 위하여!
왜 이렇게 따끔거리는 거야?
명중이다.
오케이, 가보자고요. 마지막 야수 상대. 한 바퀴 돌아주나? 야수 상대면 할만한데. 아야, 튼튼하죠? 안돼! <laughs> 아, 한 바퀴 도는 거 기대했는데 스테고를 때려버리네. 저게 제가 말했던 야수대 우승 필드예요. 스테고는 섞고 나중에 다크론. 음. 저게 개수까지 있어서 영구 버프까지 박으면은 진짜 세거든요. 야, 다행이다. 질 뻔했는데 살았네. 이게 진짜 셉니다. 내가 항상 말했던 야수도 우승 가능하다고 했던 게 저거긴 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미식가 나와주나요? 브란 못 쓰는디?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명중이다.
아 겁나 쓰고 싶다 브란.
정신이
질풍 걸어야 하는데. 야수 공격턴 어긋나게 하려면.
이것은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계획대로인 척.
이대로 계속 가시죠.
요렇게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공격턴 꼬였고 안녕 로봇 때문에 닥트론 죽어버렸고. 따봉? 그래 그래 따봉 멋있다 야. 앵무한테 혈성 먹어서 두 바퀴 돌아주고. 이 게임 머리로 하는 거다 이 자식아. 가로 열고 사렉 가멧을 하며 가로 닫고 목 닫고 기다려라. 근데 질풍이라 이거 유지를 해야 하나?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근데 나 언제 오래 봤어? 첨보 나오네 여기서. 까비? 나 오래 본지 모르고 있었는데. 아나호랑이 도발할 걸 그랬나? 그럼 이거 안 나오는데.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시간 왜 사십팔 초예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미래는 지금이다.
리로이 노발. 혈성 먹여서 키워놓으면 닥트론만 죽일 수 있지 않나? 아, 에바긴 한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닥트론 환생이다! 한 턴만에 환생을 두 개 찾았는데? 차원 망원경만 쓴다. 아비. 그 닥트론 잘라주고. 젠장 닥트론 병장님을 조심. 이제 안 조심해도 돼. 요. 냉무 한 바퀴. 든든하죠? 상대도 잘해. 한국분이시네. 케이알 시아 시아오 겐벤 뭐냐? 중국 주 케이알 뒤에 닉네임은 좀 중국스러운데? 한국인이야 중국인이야 뭐야? 그러니까요. 상대도 뭔가 대처를 하려고 하긴 했어.